왜 숨겨놔 이거?
몰라요. 돼 있는데?
조금
가려질까요?
별을 만드시는 거예요?
응.
선생님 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못 그릴 것 같아요.
나 그냥 막 그려. 애들 되게 좋아해. 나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어딨냐? 그래 안 그래?
그렇긴 하죠.
해봐야지 이것도.
선생님 저 아무거나 하나 그려주세요.
싫어. 나도 못 그려.
아, 사회자 마이크
<laughs> 나 애들 몸에는 그릴 수 있겠어 근데.
저
둘.
안 가려질 것 같아요.
사회자 마이크. 사회자 마이크 선이 괜찮아졌네요.
그 옆에다가
네.
네.
하얀 별 하나만 딱 그려줘.
하나, 둘.
옆에다요?
그 옆에 하얀 별.
박주영 뭐해? 거기. 거기 뭐 하는 거야?
거기? 내가 거기냐?
네, 여기다요?
응, 그 옆에.
거기 뭐 하는 분이야?
9번이요.
조그만하게.
왜요?
왜 죽어요?
어? 그냥 연습하는 거야. 도화지.
저 너구리 그려주세요, 너구리.
너를 어떻게 그려?
<laughs>
이게 무슨 의미예요?
코,
나 이거 있는데 이거. 선물 줄까?
별은 너야.
이거 아이스크림 떠먹는 거 <laughs> 써져 있어.
싫어?
스티커 뗄까요?
고양이.
응. 그건 이렇게. 응.
스티커. 스티커요.
코? 이렇게.
9번으로 붙여져 있잖아요.
재밌겠다. 애들 얼굴에 낙서하면.
금박, 은박 이런 것도 있나?
네?
금박, 은박.
금은 없어요.
나중에 빨간색 이거 마르고 나면은 그 위에다가도 하나 딱 다시 그려줘.
네.
마른 위에.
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기념으로.
마이크 테스트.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